요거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? 요거 꽤 재밌었거든요, 저번에 했을 때. 동물 울음소리 퀴즈. 네. 양이냐 염소냐? 양? 염소네. 예, 염소였습니다. 양이 아니었어요. 양이 아니었어요. 응? <laughs> 이게 뭐야? 물소? 아, 바다표범. 어? 그럴싸해. 그 있잖아요, 예전에 그 핑구 보면은 핑구에 나오는 그 물개 아저씨가 좀 약간 이런 소리거든요. 바다표범? 하마는 이런 소리로 운다고 합니다. 아, 있는 소리 아니에요? 정답! 전날에 술을 과음해가지고 지금 숙취가 쩌는 아저씨. 아, 물 좀 갖다 줘. 아. <laughs> 하마가 나왔으니까 코뿔소? <laughs> 알파카 이런 소리야? 알파카 저 귀엽게 생긴 얼굴로 이런 소리를 내는 거였어? 응? 벌레 아니면 조류. 조류일 것 같죠? 벌새 이런 거 한번 쳐볼까? 미어캣? 소리 깨진 거 아니야? 뭔가 째르륵 째르륵 하는 소리 나지 않았어 방금 전에? 어? 이 부분을 들려줬어야지! 야, 이 부분을 들려줬어야지! <laughs> 이랬는데 해놓고 봤더니 갑자기 고양이가 아니고 막 표범 이런 게 나온다? 그럴 리 없겠지? 아, 좋아. <laughs> 공습경보! 공습경보! 이거 조류인 것 같은데 이건 약간 맹금류가 아닐까 싶어요. 독수리? 와? 고래? 아, 내가 생각하고 있던 그 고래 소리가 아닌데? 포유류였네요. <laughs> 응? 응? 비둘기? 비둘기 아닌가? 비둘기, 그래. 비둘기야 어딜 가니? <laughs> 뭐야 이건 또. 정답! 저 멀리서 들리는 이장님의 그 방송 소리.
안녕하십니까, 위로니 주민 여러분, 이장입니다. 이번 주에 우리 동네 5일장이 이번에 좀 크게 열립니다. 주민 여러분들께서
아닌가? 개구리? 기린이 이런 소리를 내요? 기린이 이런 소리를 낸다고요? 기린은 이장님이었구나. 이런 전자음 섞인 것 같은 소리를 내? 기린을? <laughs> 어? 1, 2, 1, 2, 3, 4. 따라박박빠바빠바바 빠바빠바. <laughs> 이건 누가 들어도 닭 아닙니까? 이거 닭 아니면 그것도 웃긴 거야. 이렇게 명확하게 닭이었는데 이게 정답을 딱 쳤더니 닭이 아니다. 뭐 칠면조 이런 거 나온다. 그러면 나 안 해. <laughs> 응? 앞부분은 풍선 바람 빠지는 소리. 그러다가 뒷부분은 출력하는 소리. 확실한 건 조류인 것 같은데 무슨 조류라는 거야? 공작? 아, 알고 보니 조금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 너무 짧게 들려줘서 잘 모르겠어요. 이거 그거 아니야? 아! 고라니. 그래, 고라니야. 이거 진짜 한밤중에 멀리서 들으면 사람이 뭐야, 뭐 술 취한 사람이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들리거든요, 진짜. 고라니 목소리? 가끔 사람 소리처럼 들린다니까, 고라니 소리는. 응? 두꺼비 아니야? 두꺼비 아니면 맹꽁이 같은데? 두꺼비 소리 좀 이러지 않아요? 개구리라고 하기에는 되게 애매하고. 낙타야? <laughs> 낙타 이렇게 구슬프게 우는구나. 낙타 울음소리는 요렇게도 구슬펐군요. 어쩐지 눈망울이 초롱초롱하더라. <laughs> 당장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것 같은 닭똥 같은 그런 눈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긴 했는데. 뭐야? 오, 씨, 뭐야? 얘 많이 화났는데요? 변이체 이런 거 아니야? 사자인가? 고질라 같은데 고질라 소리 아니에요? <laughs> 동물 소리 아닌 것 같아. 코끼리? 엄매. 코끼리가 많이 화났나 본데요? 아니, 나 코끼리 소리를 아는데도 모르겠어. 아, 내가 코끼리 소리를 알고 있는데도 코끼리 소리로 안 들려. 응? 이게 사자인가? 오, 이거 사자. 아, 유사 사자들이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악어였다고 합니다. 아, 이거 들려줬으면 내가, 야, 이거 들려줬으면 내가 사자라고 안 했지. 응?
저 멀리서 들려. 뭐야, 뭐야. 맨 뒤에 이거 뭐야, 잡음? 조류 같지, 이거? 일단은 조류인 것 같지? 아, 고래? 아까 고래 한번 나왔어요. 아, 돌고래? 돌고래! 초음파 때문에 맞추신 거구나. 똑똑하다. 동물 천재였는데? 어? <laughs> 이거 키노피오, 키노피오. 그러게 약간 여우 소리 같다. 아, 근데 키노피오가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? 키노피오 샹들리에. 1, 2, 3, 1, 2, 3, 1, 2, 3, 1, 2, 3. 요거랑 요거랑 <laughs> 맞잖아 이거. 이거 맞잖아. <laughs> 키노피오 맞는데? 여우 여우. <laughs> 여우 소리는 키노피오와 굉장히 흡사하다. 좋은 사실 알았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맞췄을지도.